설렘 반 긴장 반. 딱 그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근데 점점 설렘이 긴장으로 바뀌고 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소상공인 인플루언서 교육에서 삼 기 우수자로 선발된 쇼호스트 권성현입니다. 오늘 제가 뒤편에 보이시면 아시겠지만 티비커머스를 촬영하고 나왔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떨렸고 또 준비했던 것들을 다 보여주지 못해서 아쉬운 마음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다음번에 한 번 더 잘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경험을 미리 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더욱더 쇼호스트에 대한 열정이 더 생긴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제 소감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상공인 인플루언서 삼 기 우수자 전자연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꿈에 그리던 기회를 잡게 되었는데요. 정말 처음이라 준비한 만큼 하지 못한 아쉬움도 있지만 정말 어, 이 경험이 언제 또 한번 곧 이루어지겠죠? <laughs> 아, 너무나 마음 편하게 처음 긴장했던 것보다는 편하게 방송을 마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
또 오늘 했던 방송은 편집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믿고 가겠습니다.
좋아요.
<laughs> 앞으로 있는 길에는 좀 더 발전한 모습을 보이도록 자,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을 오늘 더 하고 마친 것 같습니다.
뭔가 내가 이제 소상공인의 아들이 된 느낌? 어, 좀 책임감이 생기더라고요.
오.
근데 한편으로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공부를 하면 할수록 느껴지는 게 브랜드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가격이 저렴한 것도 저렴하지만 소상공인들은 제품력으로 승부를 해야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제품이 진짜 실제로 좋다라는 게 좀 많이 느껴졌어요.
맞아요. 오늘 방송한 이 한우 같은 경우에도 저는 그 고장에 사는 지역 사람이거든요. 어, 우리 지역에서는 정말 유명한 한우인데 이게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셨다는 거에 저는 사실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정말 이런 기회가 앞으로도 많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마쳤습니다.
맞지, 맞지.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